히키코모리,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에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었던 것으로서 은둔형 외톨이를 의미하는 말인데요. 우리나라도 이러한 사회 문제가 점점 부각되고 있습니다. 보건복지부가 전국 일만 오천 명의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청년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이십삼 년 고립 은둔 청년 실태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중 오 퍼센트 이상이 고립 은둔 상황에 있다고 하는데요. 전체 청년 인구로 합산하면 약 오십사만 명이 타인과 교류하지 않고 지내는 셈입니다. 더욱이 이러한 청년이 나이가 들어 중년이 되어서도 고립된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욱더 큰 사회적 문제로 발생되고 있는데요. 특히 부모님 입장에서 보면 본인이 경제활동을 하는 동안은 어떻게든 자녀를 부양할 수 있지만 점점 나이가 들어 경제활동을 할 수 없거나 혹 돌아가시게 되면 자녀가 어떻게 생활을 할지에 대한 고민이 많습니다. 이러한 분들에게 고립 은둔 청년을 위한 유언대용 신탁을 추천해 드리는데요. 유언대용 신탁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위탁자, 즉 부모님이 위탁자가 되어서 그 재산에 관하여 수탁자와 유언대용 신탁 계약을 체결하고요. 그 수탁자가 그 유언대용 신탁으로 받은 재산을 관리하면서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는 부모님 또는 그 자녀가 그 수익을 받도록 하고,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 재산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자녀가 받도록 하고요. 그리고 이후에 자녀가 또 사망한 경우에는 그 재산을 부모님이 지정한 사람이나 단체에 귀속되게 함으로써 사회생활을 하기 어려운 고립 은둔 청년 등의 경우에도 이를 통하여 일정한 수익을 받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. 물론 이러한 구조의 유언대용 신탁은 도박 등 중독자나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는 자녀 등을 위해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. 고립 은둔 청년의 사회복귀를 위하여 각 지방자치단체마다 청년들이 고립 은둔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복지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복지정책과 가족들의 꾸준한 관심 및 노력을 통하여 고립 은둔 청년들이 하루라도 속히 사회에 돌아오기를 바라며, 가능하다면 유언대용 신탁을 통하여 재산적인 부분도 미리 대비를 해 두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